할렐루야. 어, 이천이십일 년 우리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 송구영신 예배로 드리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코로나십구로 함께 모여 우리가 예배하지 못하고 성전에서도 또 각자 가정에서 흩어져서 예배하지만 우리가 같은 시간에 마음을 모아 예배하는 이 자리가 진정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심령과 가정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예비하심을 믿습니다. 그 은혜를 오늘 이 밤에 충만히 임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이렇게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수고 참 많으셨습니다. 수고 참 많으셨습니다. 우리 이렇게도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 덕분에 참 행복했습니다. 당신 덕분에 참 행복했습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올 한 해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버틴 것만으로도, 견디어낸 것만으로도 이 자리 예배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시간을 우리가 구별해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삶의 자리에 임할 뿐만 아니라 이 밤에 합당한 은혜로 우리 심령을 위로하여 주시고 나아갈 힘을 더하심을 믿습니다. 어, 우리가 정해진 시간이 있습니다. 음, 카운트다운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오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시간 꼭 보시면서 아, 목사님 늦는데 빠른데 이러지 마시고 늦으면 늦는 대로 새해를 한 십 초 더 늦게 만들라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어, 상황에 맞춰서 어, 제가 이왕이면 잘 맞춰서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택함받게 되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견고히 서게 되는 그 과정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다윗을 통해서 우리도 도전받고 다윗의 믿음을 닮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윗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다윗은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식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보는가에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는 목동으로서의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에 관심을 두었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그 노력이 그 삶에 가득했습니다.
다윗을 말하기 전에 앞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움받은 자가 누구입니까? 사울왕 아닙니까? 사울이 처음부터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사울왕을 기록하고 있는 것은 그가 겸손하였고 온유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사울왕이 어떠합니까? 겸손함도 잃어버리고 온유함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왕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는 자기를 바라보는 백성들의 그 시선을 더 많이 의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자꾸 세상을 향해서 사람을 의식하게 될 때부터 문제는 생겨나게 됩니다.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투를 앞두고 있을 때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드려야 할 제사를 이 사울 왕이 대신 드리게 됩니다. 블레셋과의 전투를 앞두고 있으니 백성들은 사기가 떨어지고 사무엘 선지자는 아직 도착하지 않으니 불안한 마음에 자신이 번제를 드린 것이죠. 그러나 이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를 깨뜨리는 것이었습니다. 또 사울의 또 다른 잘못은 어떤 것입니까? 아말렉 군대와 전투를 앞섰을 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죠. 저들을 내 손에 붙였으니 모든 것을 다 진멸하라. 근데 사울 왕이 어떻게 합니까? 아말렉 왕을 사로잡죠. 그리고 기름진 소와 양을 데리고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이죠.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에게 어찌 소와 양을 가져왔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에 이 사울 왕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자신은 가져오려고 하지 않았지만 백성들이 자꾸만 이 살찐 소와 양을 하나님께 제사드리면 좋겠다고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변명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울 왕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슬퍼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을 주시죠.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멘.
아멘.
사울 왕은 책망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진정으로 회개하기보다는 또 어물쩍 넘어가 버립니다. 사울의 관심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지위를 지키는 데에 백성들의 그 시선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중심을 아시고 사울을 버리고 이새의 아들 중에 왕을 세우고자 하십니다. 이처럼 사울은 사람을 의식하는 자였고 반면에 이후에 세움받는 이 다윗은 하나님을 의식하는 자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유명해지는 것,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 이것에 대해 관심이 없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그는 목동으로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했습니다. 그의 관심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데 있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었습니다.
괜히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아멘. 성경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사람에게 매이지 말라고 말씀하죠. 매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서도 우리에게 어떤 도전을 줍니까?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한 것이었다면 종이 아니니라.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아멘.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우리는 어떤 사람 때문에 누군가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 신앙을 지켜가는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새의 아들 중에 기름 부음을 찾기, 찾기 위해서 찾아가죠. 근데 사무엘 마음에도 두려움이 없겠습니까? 사울이 왕의 자리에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사울 왕은 버리고 기름 부을 자를 찾아 나아가라고 하니 사울 왕의 눈치를 보니 찾아갈 수 있겠습니까? 두려운 마음이 있으면 찾아가지 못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사울 왕은 그 두려움에 묶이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이새의 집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내 삶의 자리가 어떠하든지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간다면 그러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사람이 되는 데는 머리가 그리 좋을 이유는 없습니다. 영리해야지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순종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분을 신뢰할 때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하는 자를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영리한 사람이 되기보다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기름 부음 받은 이후에 우쭐하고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뒤에 그가 이십 년 동안이나 평범한 목동으로 지냈습니다. 그는 가족이나 이웃들에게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왕이 될 자라고 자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의 관심은 하나님께 있었지 사람에게 인정받는 데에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다, 다윗의 그런 위대함입니다. 단조로운 목동이라는 일상생활 속에서도 계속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언제나 겸손했습니다. 이처럼 매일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자는 목표가 다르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군대를 비웃는 골리앗에 대해 그 분노함이 일어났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어찌해 볼 수 없는 장수입니다. 그럼에도 두려움을 느끼기보다는 오히려 대적할 것을 오늘 말씀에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죽고 사는 것을 따져보았다면 어떻게 저 장수 골리앗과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모욕하는 골리앗에 대해서 분노함이 일어납니다. 마치 계란으로 바위치기와 같은 형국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그 마음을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제에게 찾아왔을 때 목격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모욕하는 블레셋 장수 골리앗 앞에서 겁에 질려 있는 이스라엘 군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맞서고자 하지도 못하고 두려워 도망하고 있는 이스라엘 군사들이 다윗의 눈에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다윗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육 절 하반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간대 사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아멘. 다윗은 골리앗의 두려움을 느끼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것에 대해 분노함이 일어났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피해 달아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골리앗을 넘어뜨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는 말도 안 되는 거죠. 군사훈련을 받아본 적도 없는 소년 다윗이 용맹한 장수와 어떻게 맞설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상식을 넘어서는 목표를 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골리앗을 무너뜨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대적하고자 하는 동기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다윗의 목표는 자기 이름을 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다윗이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목표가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정탐꾼 열두 명을 가나안 땅으로 미리 살펴보도록 보내지 않습니까? 그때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에 거주하는 자들이 우리보다 그 키가 크고 장대하고 성읍도 견고하여 저들과 비교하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습니다. 절망적인 보고를 내려오는 것이죠. 근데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반대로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이 둘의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것과 하나님께 하시도록 맡기는 것에 대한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기름지고 풍요로운 땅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땅을 이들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 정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히려 풍요로운 땅을 보며 장대한 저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풍요로운 땅을 바라보며 오히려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눈앞에 당면한 문제 자체가 마음을 두게 되면 이처럼 그 문제 앞에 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를 주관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마음을 두기 시작한다면 이루시는 그 기쁨을 우리는 날마다 맛보아 알아가게 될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대적하려고 할 때 주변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다윗의 큰형인 엘리압은 비난을 합니다. 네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느냐? 네가 맡은 양은 누구에게 맡기고 이렇게 왔느냐? 전쟁을 구경하러 왔느냐? 너는 교만하고, 교만하고 완악하다 비난하는 것이죠. 다윗이 그 비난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욱더 그 마음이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사울왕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네가 어찌 블레셋 장수와 싸울 수 있겠느냐? 너는 소년이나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가 아니냐? 사울의 믿음 없음이 여기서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두려워 떨 뿐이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아가는 다윗조차 말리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비난하는 형과도 다투지 않습니다. 사울 왕을 판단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블레셋 장수를 쳐 죽이는 것에 그 마음을 둘 뿐입니다. 그리고 고백부터가 다르지 않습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우리 삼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가로되
또 가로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건져내시리이다. 아멘.
아멘.
다윗이 고백하기를 뭐라고 고백합니까? 목동일 때에 양을 지키기 위해서 때론 사자와 곰과도 싸워서 이겼다라는 겁니다. 블레셋 장수도 사자와 곰같이 하나의 짐승처럼 여기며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자와 곰으로부터 건져주신 것처럼 골리앗 손에서도 능히 건져내실 것을 담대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사자와 곰으로부터 양을 구해내는 것은 내 힘으로 불가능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함으로 능히 할 수 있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골리앗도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승리를 경험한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도 능히 승리할 수 있음을 담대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웠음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잘 이겨내지 않았습니까? 이 은혜의 경험이 이천이십이 년을 소망 가운데 바라볼 수 있도록 이끌어 간다는 것입니다. 올해도 힘들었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세워주시고 이제까지 우리 가정과 산업을 지켜주신 것처럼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더 큰 은혜와 감사로 이끌어갈 것을 확신하며 우리가 소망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놀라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지켜주고 계십니다. 우리 본문 삼십이 절에서도 우리에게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삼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고하되 그를 인하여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아멘. 소년 다윗이 두려워하는 사울 왕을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왕이여, 낙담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소년 다윗이 사울 왕을 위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두려움 아닌 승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울 왕은 확신에 찬 다윗을 위해 자신의 군복을 입혀보고자 하지만 체구가 작은 이 다윗에게는 오히려 이것이 방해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 그는 어떻습니까? 목자일 때에, 양을 칠 때에, 곰과 사자와 대적했을 때처럼 한 손에는 막대기를 들고 시냇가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 개를 주머니에 쥐고 물매를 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의 무기는 무엇입니까? 사울왕의 검도 아니고 갑옷도 아닙니다. 평소 양떼를 지킬 때 쓰던 물매와 돌멩이입니다. 양을 칠 때와 사자와 곰을 상대했던 것처럼 다윗을 대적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사 사자와 곰도 쳐 죽인 것처럼 골리앗도 그리 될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가는 그 걸음, 승리의 걸음으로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어려움의 문제들을 이기는 복된 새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 앞에 여러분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책임져 주심을 약속하십니다. 이제 다윗과 골리앗이 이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블레셋 진영에서는 상대도 안 되는 게임입니다. 이스라엘 진영에서도 크게 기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골리앗은 완전 무장을 하고 옆에는 방패를 들고 있는 자까지도 세워두었습니다. 반면 다윗은 막대기와 물매를 들고 나아갑니다. 그러니 골리앗이 네가 나를 개로 여기느냐? 어디 막대를 가지고 나왔느냐? 너를 죽여서 들짐승의 밥이 되게 하겠다. 조롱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골리앗의 위협 앞에 다윗이 담대히 선포하는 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본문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고백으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붙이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머리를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로 오늘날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하였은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아멘.
아멘. 분명 골리앗은 칼과 창을 가지고 나아옵니다. 자신의 힘과 기술을 믿고 나오는 자입니다. 근데 다윗은 무기는 무엇입니까? 물매입니까? 돌멩이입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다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흔들림 없는 그 믿음이 다윗의 무기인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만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여러 시험과 문제 앞에 우리에게 대적할 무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분명한 믿음입니다. 아무리 큰 산이라도 믿음이 있으면 옮긴다라고 했습니다. 어느 누가 다윗이 이길 것이라고 예상했겠습니까? 오직 다윗만이 확신을 가지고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쟁의 승패가 사람의 손에 있었습니까? 하나님 손에 있었습니다. 물매를 던지고 골리앗이 쓰러지기까지 찰나의 시간이면 충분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순식간에 그 상황이 끝나버렸습니다. 거구가 쓰러질 때 모든 사람이 놀라지 않았겠습니까? 오직 다윗만이 담대히 승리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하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구경꾼이 되지 마십시오. 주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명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물론 믿는 자가 날마다 승리하고 문제를 이기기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 좋은 사람들도 질병을 만납니다. 예기치 않은 문제들을 만납니다. 여전히 해결되지 못하는 문제에 신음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때 문제 앞에 떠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어떤 문제를 만날지라도 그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고 했습니다. 사람의 시선에 묶이지 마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자가 되십시오. 믿음의 결단을 하시고 하나님 앞에 분명한 목표를 정하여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헌신의 다짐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이천이십이 년을 기대함으로 맞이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홀로 버려두지 아니하시며 끝까지 붙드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문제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믿음이 없는 세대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형편과 상황에 묶이거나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더욱 소망 가운데 새해를 맞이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복 있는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